네, 안녕하세요. 박수진 선생님이고요. 오늘은 합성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합성이라고 하면 어떤 뜻인가요? 합성은? 그쵸. 뭔가 섞는 거죠. 그쵸. 뭐 사진을 합성한다 이럴 때도 뭔가 그 막 사진을 섞어서 하는 거잖아요. 합성이라는 건 섞는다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섞이는 함수라는 뜻이겠죠. 자, 합성함수의 이제 구성부터 볼 텐데요. 자, 일단 합성함수는 세 개의 집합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x고요. 일, 이, 삼. 그 다음 y고요. a, b, c. z고요. 사, 오, 육. 자, 이렇게 세 집합에 대해서 함수가 두 개가 등장해요. 두 함수 밑줄 한번 쳐볼까요? 예, 함수가 두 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f라는 함수가 이렇게 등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g라는 함수가 이렇게 등장을 하게 돼요. 자, 근데 f라는 함수는 어떤 거냐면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 화살을 쏘고 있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그림 볼까요? 자, 함수 f를 보면 x가 정의역이고요. 그 다음에 y가 공역이 되게 되는 함수가 바로 함수 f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g라는 함수를 볼 텐데요. g는요, y에서 z로 화살을 쏘고 있는 함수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g에서는 정의역이 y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공역이 z가 되는 함수인 거야. 자, 그럼 다시 이제 이걸 크게 한번 보자. 전체적인 시선으로 얘를 크게 보면 f는 x에서 y로, g는 y에서 z로인 거니까 이 두 개를 섞을 수 있지 않냐는 거야. 중간에 y가 연결고리라는 거지. 그래서 x에서 y를 거쳐서 z로, 가, z로 가는 그런 새로운 함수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게 바로 합성함수인 겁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 보시면 자, 밑줄 두 함수 에프지를 합쳐보면 이라고 했죠. 두 함수 f와 g를 합쳐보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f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g로 가는 겁니다. 그럼 f에서 일은 일은 지금 어딜 향해 가고 있냐면 일은 b를 향해 가고 있죠. 그쵸? 근데 그 b는 g에서 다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육으로 가고 있죠. 자, 일이 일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냐면 b를 향해 가고 있는 거고요. 그 b가 b가 다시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거냐면 육을 향해 가고 있는 거니까 이 두 개를 합쳐보면 결국 일이 b를 거쳐서 결국 어디로 간다? 육으로 간다는 거니까 아, 일이 육으로 갑니다 라고, 아이고, 일이 육으로 갑니다 라고 요런, 그쵸? 요런 이제 대응이 성립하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엔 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를 출발해서요. 자, 이가 지금 A로 가죠. 자, 근데 이게 함수 F였고 G에서는 A가 다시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사로 가는 거니까 결국에는 무엇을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이는 A를 거쳐서 사로 간다. 그래서 이가 사를 향해 갑니다. 라고 요렇게 새로운 대응을 그려낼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 마지막 삼이 B를 거쳐서, 삼은, 삼은 예, 여기 B를 거쳐서 그리고 그 B가 다시 어디를 가는 거야? B가 예, 육을 향해 가는 거죠. 그럼 결국 뭐가 되는 거예요? 삼이 어디로 가는 거야? 육을 향해 가는 거죠. 삼이 육을 향해 갑니다. 요런, 그쵸? 요런 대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야. 그 이 새로운 함수를 어, 이제 동그라미 한번 내려볼게요. 이렇게 합쳐진 새로운 함수를 F와 G의 뭐라 부르냐면 합성함수라고 부릅니다. 합성함수라고 부르고요. 자, F에서 시작을 해서, 그쵸? F를 타고, 그쵸? F를 탄 다음에 그 다음에 G로 연결시켰잖아. 그래서 이걸 기호로, 자, 이게 좀 헷갈리는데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G를 먼저 씁니다. G, 그 다음에 서클 F라고 이렇게 해요. 뭐 G dot F라고도 함, dot라고도 합니다. dot가 점이죠, 그쵸? dot, 그쵸? 이 점이기 때문에 G dot F라고도 하고 G circle F라고도 하고 G 합성 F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G 합성 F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헷갈리는 게 뭐냐면 F가 먼저 시작된 건데 뒤에 나온다는 거야. 다시 우리가 지금 X에서 Y를 거쳐서 Z를 향해 가고 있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사실상 F라는 함수를 먼저 타고 갔고 그 다음에 나중에 G라는 함수를 타고 가는 건데 쓸 때는 순서를 G를 먼저 쓴다는 거죠. 이게 약간 헷갈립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를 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삼 번은 좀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X에서 Y를 거쳐 Z로 간 함수를 이걸 한 번에 나타낸 것을 우리가 G 합성 F다라고 이렇게 쓰게 돼요. 예, F가 먼저 되는 건데도 뒤에 쓴다는 게 조금, 그쵸, 이상하고 좀 특이하죠. 자, 왜 그러냐면 동그라미 사 번 때문에 그런데요. 동그라미 사 번도 별표입니다. 자, G 합성 F, 즉 X에서 Z로 가고 있는 그런 합성함수에서 X의 함수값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고요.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G 합성 F의 X를 이걸 어떻게 풀어 쓸 수 있는 거냐면 이제 괄호를 풀 건데, 이 괄호를 풀 건데 어떻게 풀리냐면 이렇게 풀립니다. G 먼저 쓰고 괄호 열고 F 쓰고 괄호 열고 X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쓸 때는요. 그러니까 요 이제 G 합성 F를 풀 때는 그냥 순서대로 풀려요. G 괄호 열고 F 괄호 열고 X다. 그다음 괄호 두 개 닫아야겠죠. 이렇게 되게 됩니다. 자, 이제 이게 무슨 말인 거냐면, 자, 다시 X가요. X에서 X가 화살을 가지고 F를 타고 가서 에프엑스가 되죠. 그쵸? 요 함수가 지금 누구냐면 F죠. 그쵸? 이렇게 되게 될 거고, 자, 이 함수를 타고 가는 게 얘가 지금 G가 되게 되는데, 그러면 G 입장에서는 다시 에프엑스를 정의역으로 가진 다음에 G를 타고 가서 지에프엑스가 된다는 거죠. 그쵸? 그런데 이 일련의 과정이 결국 X에서 지에프엑스로 가는 이 일련의 과정이 결국 어떤 함수가 되는 거냐면 합성함수, 즉 G 합성 F가 된다라는 이런 뜻이 되게 됩니다. 자, <laughs> 너무 어려우면 자, 요것만 기억합시다. G 합성 에프엑스가 괄호가 풀릴 때 어떻게 풀린다? 어떻게 풀리는 거냐면 G 쓰고 F 쓰고 X다. 이렇게 괄호 바로 풀린다. 자, 그 다음에 원래는 함수가 F를 먼저 타고 가는 건데 F를 타고 간 다음에 G를 타고 가는 건데 그걸 쓸 때는 F를 먼저 쓰지 않고 G 합성 F, G를 먼저 쓴다. 자, 그래서 괄호 이 번에서 유의할 건 뭐냐면 합성함수에서 유의할 건 뭐냐면 함수가 시작되는 예, 순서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순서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G 합성 에프엑스라는 거는 결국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G 합성 에프엑스라는 것은 G를 먼저 쓰고 괄호 열고 F 쓰고 괄호 닫고 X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이걸 지금 거꾸로 쓰는 이유입니다. 얘를 거꾸로 쓰는 이유는 사실상 이 X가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치? 이 X가 정의역에 있는 X가 함수를 타고 가는 건데 그 X가 먼저 만나는 함수는 사실은 F죠, F. 그쵸? F입니다. 아, 그런데 왜 G를 먼저 쓰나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요걸 이렇게 풀었을 때 X가 F를 만나고 그 다음에 G를 만난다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얘를 순서를 이렇게 쓴 겁니다. 굳이 몰라도 돼요. 그냥 아, 그죠? G 합성 에프엑스는 G 합성 에프엑스다. G 괄호 에프엑스다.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걸 그냥 기억해도 괜찮지만, 자, 왜 이거를 F를 먼저 타고 가는 건데도 G를 먼저 쓸까? 이게 궁금하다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아, X가, X가 F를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G를 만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내기 위해서 G 합성 에프엑스를 쓴 거구나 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합성함수는 어쨌든 간에 두 함수 f와 g를 섞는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자, 프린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와 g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라고 하는데, 자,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G합성 에프삼이에요. 자, 얘는 먼저 뭘 타고 가는 거야? F를 먼저 타고 간 다음에 G를 타고 가는 겁니다. 순서가 바뀌는 거니까. 그래서 얘가 풀릴 때 어떻게 풀리냐면, 풀릴 때는 자연스럽게 F, G, 에프삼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리게 되고요. 이거의 의미는 뭐 어떻게 이해하면 되는 거냐면, 아, 삼이라는 게 F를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이어서 G를 타고 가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거꾸로 쓰는 거라고. 해볼까? 삼이 있죠? 삼이 있죠? 삼이라는 것이 F를 타고 가면 어디로 가는 거냐면 일이 되게 되죠. 일이 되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G를 타고 가야죠. 그럼 일은, 일은 어디로 가게 되는 거냐면 이를 향해 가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이가 됩니다가 되게 돼요. 이게 좀 예쁘게 써볼까요? 다시 풀었으면 요 에프삼이 지금 얼마가 되는 거냐면 F를 타고 간 삼, 에프삼 함수값은 얘가 일이었죠? 얘가 일이 되는 거고, 즉 얘는 지일과 같아서 지일이 지금 얼마인 거냐면 이입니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F 합성 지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풀릴 때 어떻게 풀린다고? 어, 풀릴 때는 자연스럽게 풀린다고. 이렇게 풀릴 거고요. 자, 이거의 의미는 뭐예요? 삼이라는 정의역이 먼저 누구를 타고 가는 거야? 어, G를 먼저 타고 간 다음에, 그쵸? 그 다음에 F라는 함수를 타고 가자라는 뜻인 겁니다. 그러면 어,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G부터 한번 타고 가볼까요? 지삼? 지삼은 삼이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 거죠. 지삼인 거니까 삼이 누가 되는 거냐면 어, 삼이 되는 거네. 그쵸? 그러니까 지삼은 삼이고요. 그러니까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냐면 에프삼과 같아지겠죠? 그럼 이제 F로 가서 삼, 에프삼이 지금 얼마가 되게 되는 거냐면 에프삼은 어, 일이 되게 되는 건가요? 에프삼은 일입니다가 되게 되겠네. 얘는 일입니다가 이렇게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누구를 먼저 타고 가느냐? 어, 얘는 G합성 F는 F를 먼저 타고 가는 거죠. 왜냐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치? F를 먼저 타고 가는 거고, 자, F 합성 G는 누구를 타고 가는 거예요? G를 먼저 타고 간 다음에 F를 타고 갑니다 라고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는 거고, 자, G 합성 F와 F 합성 G를 구해봤더니 똑같은 삼에 대한 함수값인데 G 합성 F와 F 합성 G의 결과를 비교해봤더니 이 두 개가 서로 같다, 다르다? 어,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합성함수는 G, F, 에프지 순서를 바꾸게 되면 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언제나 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조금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사실을 배웠으니까 이제 확인하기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함수가 있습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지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이것도 이해를 하시면 되죠. 일이 먼저 누구를 만나죠? F를 먼저 만나고 G를 만난다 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신다면 쓸 때는 그냥 풀어 쓰면 되죠. G 자연스럽게 에프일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먼저 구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에프일을 먼저 해결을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 연습장에다가 에프일을 한번 해결을 해주면 에프일은 그럼 여기 지금 x자리에 여기 x자리 대신에 일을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에프일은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일이 되게 돼서 얼마가 되게 되는 거냐면 삼이겠죠. 그 요 삼을 요 에프일 자리에다가 꽝 하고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결국 이 값은 뭐가 되는 거냐면 지 삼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지 삼을 풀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삼 들어오는 거니까 여기 x자리 대신에 삼 갖다 넣으면 되는 거죠. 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게 되어서 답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얘가 최종 답이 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푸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F 합성 G 마이너스 삼 한번 해볼까요? 자, 얘는요. 마이너스 삼이란 함수값이, 아, 마이너스 삼이란 정의역이 G를 타고 간 다음에 다시 F를 타고 가는 거죠. 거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F 쓸 땐 자연스럽게 쓰고 G 쓰고 마이너스 삼 쓰면 되는데 먼저 누구를 만나는 거다? 어, G를 먼저 만난다. 그래서 G 마이너스 삼부터. 그럼 연습장에다가 G 마이너스 삼 한번 구해볼까요? G 마이너스 삼은 여기 G라는 식에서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 넣으면 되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입니다가 되어서 계산하면 이게 오가 되나요? 그래서 요 오를 요 자리에 꽝 하고 넣어주면 되죠. 그러면 이를 다시 써주면 결국 F 뭐가 되는 거냐면 오가 되게 될 거고 에프오는 다시 F라는 함수 여기 있죠? 요 X자리에 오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 곱하기 오 플러스 일이 되게 돼서 얘는 십일인가요? 답은 십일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음, 문제를 좀 더 풀어보도록 하죠. 문제 일 번입니다. 자, 두 함수 F와 G가 있는데 다음 함수값을 구하시래요. 자, 일이 있죠? 함수값 일이 얘도 뭐예요? F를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G를 만나러 가는 거죠. 쓸 때는 자연스럽게 G 괄호 열고 F 괄호 열고 일 닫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얘를 구하면 되는데 그럼 먼저 에프일을 구해야겠네요. 에프일은 연습장에다가 에프일 구해봅시다. 에프일은 그럼 여기 f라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 x값 대신에 여기 x가 들어가는 거니까 아, 여기 일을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일 빼기 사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인가요? 그럼 요 마이너스 삼을 요 자리에다가 꽝 하고 넣어주면 되죠. 그러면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냐면 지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 이제 여러분은 지 마이너스 삼 풀면 되는데 g는 여기 x 대신에 여기 x 들어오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면 결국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게 돼서 얘는 구 더하기 삼이니까 십이인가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괄호 이 번입니다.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 먼저 누굴 만나요? G를 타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F를 타고 가는 거죠. 그럼 써주면 뭐가 되는 거야? F 괄호 열고 G 괄호 열고 마이너스 일 쓸 때는 자연스럽게. 그럼 여러분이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지 마이너스 일부터 해결해야겠죠? 연습장에다가 지 마이너스 일을 해결해주면 지 마이너스 일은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인 거니까 요거 사인가요? 그러면 지 마이너스 일 자리에 사 들어오게 될 거고요. 그럼 얘는 에프 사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에프 사는 여기 x자리에 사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어, 사 빼기 사인가요? 답은 뭐가 되는 거냐면 영 하고 나오게 되겠죠. 답은 영 하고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에프에프인데요. 음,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가 F를 타고 먼저 만나고 다시 또 F를 만나는 거죠. 해볼까요? 풀 때는 자연스럽게 F, 에프 이 쭉 자연스럽게 풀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여기 안에 있는 에프 이부터 해결을 해야겠죠. 연습장에다가 에프 이를 해결해주면 에프 이는 이 F의 x자리 대신에 이를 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 빼기 사인가요? 그래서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이. 그럼 이 마이너스 이를 다시 이 자리에 꽝 하고 넣어주게 되면, 자, 그러면 얘는 결국 에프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다시 에프 마이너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 똑같이 넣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사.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육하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마지막 G 합성 지 마이너스 이는요. 마이너스 이가 G를 타고 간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또 G를 타고 가는 거죠. 쓸 때는 자연스럽게 G 괄호 열고 G 괄호 열고 마이너스 이입니다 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이 먼저 할 일은 뭐냐면 지 마이너스 이 얘부터 해결해야겠죠? 연습장에다가 지 마이너스 이를 예, 써주면, 그러면 여기 x자리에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어서 얘는 사 더하기 삼인 거니까 칠인가요? 그래서 여기가 칠을 하고 나오게 되겠죠? 즉 이 결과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지 칠이 되게 됩니다. 자, 지 칠은 한 번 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칠의 제곱 플러스 삼인가요? 그럼 얘는 칠, 칠에 사십구인가? 사십구 더하기 삼 하면 되는 거니까 오십이 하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쵸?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쵸? 연습을 좀 더 해봅시다. 중단원 이 번. 예, 같은 문제인데 연습을 한 번 더 해보면, 자, F와 G가 이렇게 있는데요. 다음을 구하시오. G 합성 에프 일. 이건 뭐예요? 일이 F를 타고 간 다음에 다시 G를 타고 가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G가 먼저 만나는 게 아니라 F를 먼저 만난다는 겁니다. 쓸 때는 자연스럽게 G 괄호 F 괄호 일 괄호 두 개 있으니까 두 번 닫으면 되겠죠. 자, 그럼 먼저 해야 될 게 에프 일 구해야겠죠? 에프 일 구해주면 연습장에다가 에프 일은 그럼 여기가 지금 x자리니까 여기다가 일을 넣어주면 되겠네. 그래서 일 똑같이 넣어주면 일 플러스 일이 되게 돼서 얘는 이 하고 나오게 될 거고, 요 이를 요 자리에 꽝 하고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결국 뭐가 되는 거냐면 지 이가 되겠네요. 자, 이제 지 이를 보겠습니다. 지 이는 자, 여기 x자리에다가 또 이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지 이를 넣어주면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고요. 얘는 사 더하기 삼이 되게 돼서 칠을 하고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푸시면 되는 겁니다. 자, 괄호 이 번 볼게요. F 합성 G의 마이너스 일인데요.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값이 G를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F를 만나는 거죠. 쓸 때는 어떻게 쓰면 되는 거냐면 F 써주고 G 써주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지 마이너스 일부터 구해야 되는 거지. 연습장에다가 지 마이너스 일을 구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게 돼서 사인가요? 그래서 요 값은 사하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럼 얘는 계산해주면 에프 사가 되게 될 거고요. 사는 다시 또 사 자리에 넣어주게 되면 사 플러스 일 하고 나오게 돼서 얼마가 되는 거냐면 오 하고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괄호 일 번의 답은 칠이 되게 되는 거고 괄호 이 번의 답은 오가 되게 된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과제 프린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두 함수 f와 g가 이렇게 있는데 이번엔 g합성 에프일의 결과가 마이너스 이일 때 a의 값을 구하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식을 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거의 의미는 뭐냐면 일이 f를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g를 만난다라는 뜻인 거고요. 그래서 거꾸로 쓰는 거고, 풀 때는 자연스럽게 g 괄호 f 괄호 일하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라는 건데요. 얘를 좀 풀어보죠. 그럼 먼저 에프일이 먼저 필요하겠죠? 그럼 연습장에다가 에프일을 구해주면 에프일은 여기 x자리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는 거니까 사인가요? 그래서 이 자리에 갖다 사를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 뭐가 되는 거냐면 지사가 되게 되겠죠. 자, 근데 지사는요, 다시 풀어줄 수 있겠지? 여기 x자리에 사 넣는 거니까 이 곱하기 사 어, 마이너스 a다 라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네요. 즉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팔 마이너스 a가 되게 됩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얼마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요. 이 결과가 마이너스 이인 거죠. 그럼 이 식을 풀어주면 a 값 나오겠네요. 그죠? a 일로 넘어가고 요 넘어오면 따라서 a는 얼마가 되게 되는 거냐면 십이다 라는 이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문제 이 번에 변형 문제까지도 풀 수가 있는데요. 어, 요걸 한번 풀어보면, 자, 이제 f와 g에 대해서 g합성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f합성 지엑스를 각각 구하시오인데 한번 구해볼게요. 자, 먼저 g합성 f에 x부터 써주면 얘는 풀리기로는 이제 지에프엑스가 될 거고, 자, 먼저 어, 요 g 안에 에프엑스가 들어오는 거죠. 에프엑스가 누구냐면 x 플러스 오가 됩니다. 그죠? 이게 에프엑스죠. 그럼 여러분이 구해야 될 게 뭐냐면 gx 플러스 오인데 x자리 대신에 x 플러스 오가 들어오는 거니까 이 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분의 일에 x자리 대신에 x 플러스 오가 들어오게 돼서 이렇게 되게 되고요. 실제로 얘를 계산하면 이분의 일 x고요. 요거 이분의 오죠. 그 다음에 여기 사는 이분의 팔이죠. 계산하면 플러스 이분의 십삼 하고 이렇게 나오게 됐네요. 그래서 얘가 g합성 에프엑스의 그 함수식이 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f합성 지엑스를 한번 구해볼까요? f합성 지엑스는요, f 괄호 열고 지엑스라고 이렇게 써주면 될 거고, 먼저 지엑스를 먼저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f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 요 자리에다가 지엑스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엑스가 들어오게 되면 뭐가 되는 거야? 지엑스 플러스 오인가요?
지엑스가 얼마였죠? 지엑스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플러스 오가 되는 거니까 계산하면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구입니다. 라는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실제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G합성 F의 함, 그 함수식이나 F 합성 G 함수식을 구했을 때 이 두 개가 서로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G 합성 F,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면, 그 다음 F 합성 G 순서가 바뀌면 이 두 개는 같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게 이 문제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라는 거죠. 네, 해서 오늘 우리 합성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합성함수 다시 올라가 보면 합성함수는 두 개를 섞는 겁니다. 두 개를 섞는 건데 그 유의할 점 괄호 이 번 이게 좀 중요했죠. 그쵸? 합성, 함수, 합성함수는요. 함수가 시작되는 순서를 조심하셔야 되고 G합성 에프엑스라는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풀면 됩니다. G, 에프엑스 풀면 되는데 이때 X가 먼저 만나는 건 누구다? 어, G가 아니라 F를 먼저 만나고 그 다음 G를 만나게 된다라는 거, 요거를 좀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